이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창업 전략을 짠다라고 했을 때 자기가 뭔가에 대해서 똑똑한 이런 걸 하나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공산주의 이론의 창시자인 마르크스가 유토피아적인 공산주의 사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림을 그려서 먹고 사는 시대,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음악을 해서 먹고 사는 시대. 그게 자기의 취미와 놀이와 일과 생활이 하나가 되는 이런 어떤 이상적인 삶의 모습을 묘사한 적이 있는데, 지금 현재 사실은 그런 사회로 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면 뭐 학력이 좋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다른 그게 아니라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가, 내가 관심이 있는 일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관심이 있는 일, 똑똑한 뭔가가 하나 있으면 그 똑똑한 것에 대한 지식을 계속 쌓아가면서, 요즘 이제 돈 버는 사람들의 특징은 요즘 돈 버는 사람들은 내가 그 분야의 1인자가 아니고요. 자기가 그걸 배워가면서 배워가는 과정을 같이 공유를 해요. 그러면서 계속 전문가가 되어가면서, 그러니까 그 분야에 대해서 최고로 많이 아는 사람이 1등을 하는 게 아니라요. 그걸 빨리 내가 배워가면서 배우는 과정을 잘 공유하고 이 디지털 transformation 된 사회에서 상호작용을 잘하는 사람들이 그 분야의 1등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플랫폼 commerce와 멀티 채널 시대에 또 한 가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 사실 플랫폼들은 호랑이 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호랑이 등에 올라타는 거죠. 내 힘으로 달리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우린 뭐 돈도 없고 그렇게 백도 없고 뒤에 든든한 뭐 이런 배경도 없습니다. 그럴 때는 호랑이 등에 이제 잘 올라타야 되는데, 이 호랑이 등이 바로 이제 플랫폼들이라는 거죠. 근데 이 플랫폼이 이제 굉장히 이제 다양한 유형이 있죠. 예를 들어서 글로벌 플랫폼이라고 하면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 뭐 요즘 페이스북은 많이 좀 치고 있고 인스타그램이 굉장히 핫하죠. 그 다음에 내셔널 플랫폼이라고 하면 네이버라든지 카카오라든지 뭐 야후도 이제 야후 재팬 그 나라에서만 이제 좀 많이 활용된 이런 이제 그런 툴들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글로벌 플랫폼들은 판이 다 깔아져 있어요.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새롭게 등장한 글로벌 플랫폼 중에 하나는 이제 틱톡 같은 게 있는데, 뭐 틱톡이 사실 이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그 마케팅 비용을 썼습니다. 예를 들면 틱톡 같은 경우에는 약간 콘텐츠의 패러다임을 바꿨죠. 사실 페이스북이라는 게 있지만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도 페이스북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을 해서 콘텐츠의 패러다임을 바꾼 겁니다. 그러니까 틱톡은 유튜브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의 패러다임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글로벌 플랫폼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 이런 어떤 우리 콘텐츠와 연결성의 패러다임을 좀 바꾸는 그런 아이디어가 필요하고, 또 그런 아이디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마무지하게 많은 자본이 투입이 되어야지만 글로벌한 플랫폼들로 키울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내셔널 플랫폼은 그 나라 안에서 활용이 되는 거기 지만 사실 그 구글이라는 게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플랫폼인데 대한민국의 네이버라고 하는 이런 플랫폼이 대한민국의 그 검색 플랫폼을 꽉 잡고 있는 거는 이 역시 이제 한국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내셔널 플랫폼도 사실 이 글로벌 플랫폼이나 내셔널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승자 독식의 시대입니다. 세계입니다. 그래서 1등만 살아남는 세계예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진입을 해도 결국 살아남는 플레이어는 승자가 다 먹는 세계이기 때문에 작은 개인들한테는 정말로 어떤 기회를 갖기가 힘듭니다. 대신 이제 이 플랫폼들은 digital transformation 사회 또는 어떤 포스트 코로나 사회의 갓, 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세상을 뭐 만들어서 뭐 비를 내려주고 햇볕을 주고 그 다음에 뭐 어쩌고 바람을 불게 해주고 뭐 이런 동화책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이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개인들에게 비를 내려주고 햇볕을 내려주고 공기를 주고 바람을 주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면 되기 때문에 이 지구라는 땅덩어리에서 인간이 살 수 있게 하는 것처럼 이 플랫폼들은 개인 사업자들이 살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이제 터전을 마련해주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창업을 할 때는 플랫폼이 되기보다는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거대 플랫폼, 초